우리 뱃렬드에서. 비가 쭈쭈쭈 내리네. 아, 주시다, 주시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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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비 내리자. 근데 오자마자 비가 내리네. 다행이죠? 돈도 었어요 탕. 아, 기름 좀 갖다 줘요? Thank you 呵呵呵呵，嗯，不自信了。 어, 이거 가운 아, 고, 고. 오케이. 오 Mm. 이거 빨리 자 라서 땀먹었 으면 좋 겠다. 야, 근데 어디 까지 자라는 거야. 그냥 여기다가 터. Yes, put the bell here yeah, and then put the e g g p l Just to make the steam tang tang. 어... 이 영상으로 보시면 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도 조금 탔습니다. What w л l к о Торта. т о л и к a l e л t a а t о Torta? о л и t а Толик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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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 о r e к а т о i n к а i l i t 어울러서 밑 하트콕. 하트콕. 우리 선생. Yes. Mm. Real first. 배래랍니다. 알리리? y e 여보 예. 가지 요리야. 네? 이거 맛있으면 여보 많이 먹어 이제. <laughs> 먹어볼래? 하고 물어. 물어보더라고요. 럽, 이거, 딴 딴. r e a d a d 이니 d I'm I'm r e a <뽜란도 넣는데요> <Giovanna> 계란도넣대데요계이 <머맨> 이렇게, 넣고 이거 먼저 그릴을 한 다음에 계란 넣고 이렇게, 이렇게, 볶는다고 하더라고. 이이이 <머맨> <뭔람> <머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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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sky. Mm. That's why grill first. Mm. Oh. Ayu, look, I like I Why? Just so that not tongue it. Oh. Sounded. <laughs> <laughs>

너무 신기해 여보. 여보가 먹을 수 있을까? It's also a y o u t chili, ma. d k s Usually put chili or not? No. 오케이란 no? 놈. Okay, We try the original taste. 오. Oh. And then f r y 와, 신기한데. 나이스다 안나와? 나이스다? 어, 너무 신기하네 우리나라 전 느낌 나네요 뭐. 배추전, 무슨 전 하는것 처럼 에그로 먹을걸 그냥 에그 플랜트로 먹을걸 고기 굽지말고

이거 필리핀 푸드 or 세부 푸드. 필리핀. 필리핀? 필리핀. 필리핀? 아, 필리핀. 필리핀? 아, 필리핀. 아, 오소 루손 다나오. Yeah. Know this one? 오. Yeah. 와, oh. wow. um. very good s m e l l <laughs> 음, 아 근데 베리 어메이징이다 진짜. <laughs> Maybe k o r e a n watching this one. 어, what is this? Oh, first time. See yourself. <laughs> Thank you. I we t o g 지순이가 막 이렇게 하면서 먹고 싶어하는 게그삼 uh. 레촌. 어, uh 어. -uh. 뒤에는 이거 처음 봤어요. Oh. 오늘 고기 구울 때도 그런 반응 없었거든. Um. 근데 이거 굽는데, 아, 이거 엄청 맛있어요. <laughs> 야, 진수성찬인데? 음, 저거 같은데요, 진짜? 한식밥상 같아요. 음. 이게 멀리서 보면 약간 조기구이 같고, <laughs> 고등어구이나. 어. 약간 반반 조... 섞어놨네? 응, 음, 이건 뭐예요? 얘는 레촌까와레라고 고기 어... 조금 남은 걸로 그냥 튀김? 튀김해버렸죠. 와. 어, 다 들어가긴 한다, 그쵸? 요거 트리아스 짓고 나서는 좀 필리핀에 음. 사는 느낌이 나요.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 전 여기서 기억에 남는 밥은 음. 우리 이사온 첫날. 음. 아 근데 여보 진짜 피곤해 보이. 나 아, 너무 피곤해. 오늘 이사온 첫날. 그 이후에는 솔직히 여기를 거의 활용을 못했죠. 그렇죠. 요즘에 바다 앞에 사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평상으로 우리가 한국 사람들 약간 이렇게 자식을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자식을 만들어 놓고 나니까 조금 더 많이 잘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따란. 블락. 오케이. 게 워터다, 저거 워터? 알로에 워터. 어. 룩소 코리안 so 아, <laughs> 김치 삼겹살 자체 <잡채>. 아. 피시? 멋있 <laughs> 피시 <laughs> 아 이슬바 yeah. Thank you for my <웃음> <웃음> 말, 여보 어? 이거 먼저 먹어봐요 이거? 네아 이거 스완, 셀라 치즈. 이거 해 봐. 어. 여기. 응. 이 딜리 가능한 에그플랜. 스하고 원쇼아보원도 아, 배릴 베이비 베이비. 진짜로? 김치 왜 먹어? 어 맛있는데? 약간 참치 같은데? 거바 내가 생선이라 그랬잖아. 음. 참치 전 같아요? 응 음, 음. 참치 전. 저 하나만 줘보세요 그냥 저 꼭지 잡은데. t h a 이거 비 <이, 이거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Husband, 맛있네. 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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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미까요. <laughs> 라미까요? 라미까요? 라미 같요어 진짜 맛있다 근데. 밥 여기 있어. 잡채 줄까? 음. <laughs> 음. 조언이 좋아하는 거라 서 했어. 잡채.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어. 내타간에또 쿡해 먹자. 저 엄청 좋아하는데. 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고기보다 맛있어요. 음. <laughs> 아유 맛있다. 짜잔. 너무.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응. 더 먹어. <laughs> <laughs> 왜? 아, 나 맛있어, 맛있는데 더 먹어. 어, 이거 맛있는 게 있으니까 이것도 먹어. <laughs> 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먹어줘. <laughs> 야, 이거 전이랑 맛이 조금 달라. 많이 먹어, 많이. 어때? 많이 <웃음> <웃음> 원래는 지수인네 집에서 밥을 먹으려고 했다가 비가 와서 계획이 변경이 돼서 저희 모두 다 같이 여기서 같이 먹게 됐는데 너무 맛있는. 한끼 식사 했던 것 같습니다. 역대급 와나저 가지 가지 이름 똑아 먹었네. 똘다 똘다 똘다, <웃음> 똘다. <웃음> <웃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laughs> <laughs> <laughs>